야, 씨발, 공공장소에서 떠들지 마라.
콘도그 비야.
얘기 안 배웠냐?
다비드 비야.
기내에서 존나게 시끄럽게 떠드네.
어디 갈래? <clears throat>
뭔 포칭 포칭이 가, 포칭이 가.
여포 한번 해. 그럼 가서.
다들 멀리 떨어지네.
난 멀리 가는 걸 좋아해.
야, 디스코드 선명이 누가 초대했냐?
근데 왜?
내가 추방시켰는데.
왜?
이 새끼 일베드립 쳐가지고 내가 추방시켰는데 누가 초대했어? 어?
아, 왜 이렇게 웃겨.
아, 그때 뭐라 했더라, 선명이가?
너지? 어?
한 팀 있다.
어, 한 팀 있어?
좌파를 우파를 이길 수 없다 그랬다.
한 팀 있어?
응, 한 팀 있어.
어, 쉣, 있다.
보수, 보수는 조용히
어, 한 팀이 아닌데.
그러니까 이거 한 팀이 아닌데, 진짜?
좀 해, 이 병신 새끼들아.
야, Teaming?
<laughs>
Teaming? Hey, we are friends. Teaming? Global, global.
멀리 간다. 나 멀리 간다.
개새끼들. 넌 뒤졌다, 씨발년아. 진짜.
You die, you die, shut up, shut up.
니 face 병신아. 아유, 조카 생긴 새끼. 개, 너 씨발 내가 더블 barrel 먹으면 뒤졌다, 진짜. 쌍.
어, 진짜 왜 나도, 나도 근데 알몸이냐, 이거?
너 짱깨가 없네?
이거 알몸이죠? 이상해, 이거.
좋지 뭐.
아, 씨발, 이놈의 석궁은 계속 나와.
시원하고 좋지 뭐. 코트 하나 입으면 해결.
바바리맨이냐?
음.
I have shotgun, come on!
야, 저 새끼 어그로 오진다.
Come in!
관종 수준.
어우,
Okay, come on! Hey, boy!
어우, 어우, 귀가 진짜.
많이 자신 있나?
<laughs> 미친.
<laughs> 어, 내 귀 미치겠다.
<laughs> 개또라이 새끼.
Hold me? Hold me라 그랬냐? 이 새끼 친구한테 도움 요청하네.
<laughs>
아! China number one! 야! China number two! 개새끼야. 빨리.
존나 웃기네.
아, 너무 웃겨.
나 죽은 집에 shotgun 장전하고 있는 소리.
Yes.
길, 거기. 저 있다, 위에, 위에, 위에. 이네, 이네, 이 저거 안에, 어. 슈퍼포던 야.
오, 씨발, 뭐야.
어씨, 뭐야.
Oh, you suck. Oh, yeah, you suck so big.
<laughs> 떡이라.
Headshot!
우와.
두 명 다 기절.
바이바이.
But shut the fuck up! My, my boom is 뻥뻥!
저 가서 먹어라. 나
야, 가서 죽여.
간다, 간다.
죽은 집 가서 빨리 가.
야, 두 명, 두 명 기절시켜놨어, 내가.
나도 간다.
간다, 간다.
에이? 에베베?
<laughs>
오.
에베베베? 병신 같은 새끼들.
어디야, 기절? 다 죽었어?
다 죽었는데?
다 죽었네.
다 죽었네. 뭐야.
나 이 킬 떴어, 이 킬.
뭐야, 아무것도 없네?
아, 김오찌.
아무것도 없네?
역시 수류탄이다.
빨리 자살하자.
역시 수류탄.
야, 없는 거지, 이제? 다 죽, 다 잡은 건가?
어?
뭔데?
병신이야!
뭔데, 뭔데, 뭔데? 뭔데? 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
통, 통수터의 최후.
설마 나 죽이려고? 아이.